자, 첫 번째로는 삼방식의 의의를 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삼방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어, 부동산을 얘기를 할 때, 자, 그 우리가 결국은 어떤 부동산의 가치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 가치를 결정하는 그 접근 방법 아니면 접근하는 측면이 뭐가 있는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어, 우리가 이제 고민을 한 결과가, 자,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어, 이 물건의 가치를 에, 우리가 구하기 위한 방법 중에서 이제 생각해낸 게, 첫 번째로 어, 시장에서 그러면 어느 정도 거래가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에, 기초로, 기준으로 해서 가치를 매기는 방법이 있을 것 같다 하는 부분이 있고, 또 하나는 이 물건을 만드는 데 들어간 비용이 있고, 그 다음에 그 평가하는 기준 시점에 있어서 그 물건을 그만큼 사용한 시간이 있다고 하면 그 사용한 시간만큼을 빼서 그 들어간 비용에서 어, 그 사용한 시간만큼에 관련된 가치 하락 부분을 공, 공제해 가지고 가치를 구하는 방법이 있을 것이고, 또 하나는 그 대상 부동산이 얼마만큼의 수익을 발생을 시키고 또 그 수익을 발생시키는 데 대한 들어간 비용을 공제해서 <clears throat> 그 나머지 잔여 수익을 환원이율 또는 할인을 해가지고 가치를 만드는, 만들어내는 방법으로 이제, 어, 이론적으로 이제 생각을 해낸 거죠. 자, 그게 보면 여기서 얘기하는, 우리가 얘기하는, 어, 시장성 또는 그러니까 시장에서 얼마에 거래됐는지에 대한 시장성, 그 다음에 비용을 얼마큼 투입을 해가지고 만들었느냐에 대한 비용성, 그 다음에 얼마의 수익 또는 편익이 나와서 그 부-, 대상 부동산의 가치에 어떤 그 영향을 주는지에 대한 수익성. 그래서 이 시장성, 비용성, 수익성 이 세 가지 측면에서 우리가, 어, 부동산의 가치를 구할 수 있다 하는 게 이제 가치의 삼면성 또는 뭐 가격의 삼면성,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론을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제 우리가 그 감정평가할 때 이 세 가지 측면, 즉 가치의 삼면성에서 부동산의 에, 가치와 임료를 이제 우리가 판정을 하게 되는데, 이 세 가지 접근 방식을 삼 방식이라 하고, 이 삼 방식에는 각각 교환 가치를 평가하는 방법과 사용 가치를 평가하는 방법이 각각 두 개씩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이 방식에서 여섯 가지 방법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삼 방식 육 방법이라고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이제 음, 시산가액 조정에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왜 이렇게 세 가지 방식과 여섯 가지 방법을 적용을 해서 이제 우리가 가치와 임료를 평가하느냐 하는 부분이 있게 되는데, 그거 이제 시산가액 조정에서 말씀을 드리고요. 어, 요약을 하면, 앞에서 나왔던 요약을 하면 가치의 삼면성이 시장에서 얼마에 거래됐을까, 거래되고 있는지, 또는 얼마의 비용을 투입해서 만들었는지, 또는 얼마의 수익을 발생하고 있는지, 이 세 가지 측면에서 이제 가치를 접근하는 부분이죠. 자, 그래서 이제 방식으로 들어가면 시장은 어쨌든 그 내가 평가하고자 하는 대상 물건과 이 대상 물건과 유사한 다른 물건을 비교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비교 방식이라는 개념이 들어가는 것이고, 자, 원가 방식은 얼마에 투입을 했는데 지금까지 사용한 게 얼마니까 나머지 금액이 얼마다 하는 부분으로 이제 평가를 하게 되는 원가 방식 부분이 있고, 수익 방식은 얼마의 수익이 나니까 거기서 이제 수익이 나는데 들어가는 비용을 빼고 나머지 그 이제 이제 우리 나중에 보면 엔오아이라고 하는데 엔오아이를 환원이율로 환원하거나 또는 할인을 통해서 이 가치를 만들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가치와 임료, 즉 교환 가치와 사용 가치를 평가하는 방법이 각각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치에 대한 부분이 각각 시장성과 비교 방식에서는 가치를 평가하는 방법은 거래사례 비교법이라 하고, 비용성 측면에서 원가 방식은 가치를 평가하는 방법이 원가법이라고 얘기를 정, 용어를 정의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익성 측면에서의 수익 방식은 가치를 평가하는 방법이 수익 환원법이라고 용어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임료에 대한 부분은 마찬가지로 이제 임대사례 비교법, 그 다음에 비용성에서는 원가 방식의 임료는 적산법, 그 다음에 수익 방식의 임료는 수익 분석법 해서 우리가 삼 방식, 육 방법으로 그 용어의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삼 방식을 같이 쓰고자 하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왜 그러냐면 이 세 가지 접근 방식은 각각의 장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평가 방식의 결과가 서로 다르게 나오는 거죠. 자, 서로가 다르게 나온 부분을 비교를 통해서 우리가 가치를 결정을 할 때 이제 참고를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삼 방식을 병용을 해야 된다 하는 주장이 근거로 이제 제시가 되는데, 자, 이런 거죠. 어, 우리가 부동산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자, 시장에서 주로 거래가 많이 되는 부동산이 있죠. 이게 주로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상가, 또는 이제 오피스텔, 뭐 이런 부분들이 주로 이제 거래가 되는, 잘 많이 거래가 되는 이제 그 부동산에 있어서의 상품들이죠. 자, 이건 주로 이제 구분 소유권, 구분 건물이죠. 구분 건물, 집합 건물, 구분 건물을 하는데, 이런 부분이 있는가 하면, 자, 학교나 그 다음에 뭐 교회, 그 다음에 뭐 시청, 그 다음에 뭐 군청, 이런 청사들, 이런 것들은 시장에서 잘 거래가 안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감정평가하기 위해서는 과연, 어, 이 건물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 때 들어간 비용, 즉 원가가 얼마큼 들어갔는지에 대한 부분을 판단을 해서 이 원가와 그 다음에 그동안 사용한 감가, 누계액을 공제를 해서 가치를 구하는 방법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이 물건별로 각각 그 특징이 다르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학교나 교회나 시청사, 군청사처럼 이런 물건들은 거래 사례 비교법을 적용할 수가 없는 거죠. 자, 반대로 아파트, 상가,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원가법으로 평가를 하게 되면 시장성을 전혀 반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호텔이나 그 다음에 뭐 대규모 상가, 대형 상가들은 이런 것들은 이제 수익이 발생되는 부동산이기 때문에 이 원가법을 하게 되면 또 가치가 잘 평가를 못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은 수익 환원법, 수익 방식을 적용해야 되는 부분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평가하고자 하는 물건의 특성도 서로 다르고, 그 다음에 그 우리가 삼 방식이라고 하는 그 평가 방법, 삼 방식, 육 방, 육 방법도 각각의 장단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한 가지 방법으로만 평가를 해서 가치를 결정하게 되면 이 부분은 이제 우리가 가치의 왜곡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한 가지 방법 또는 그 이 평가를 하고 주된 방법으로 평가를 하죠. 부동산의 특성에 따라서 주된 방법으로 평가를 하고 나머지 방법들로 이 주된 방법으로 나온 가치를 검증하는 수단, 검증하는 수단으로 이 부분을 이제 활용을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부분을 시산가액의 조정이라고 이제 합니다. 자, 시산가액이라고 하는 것은 감정평가 각 방식을 적용하여 도출된 가액을 우리가 시산가액이라 하고, 자, 그러면 시산가액이라고 하는 것은 대상 물건의 특성이 시장성이 있느냐, 뭐 시장에 잘 거래되지 않느냐, 아니면 수익성이 있는 물건에 따라서 그 평가 방법의 적용이 좀 다르겠죠. 자, 그래서 그 나온 시산가액을 서로 비교하고 대조를 해서 시산가액 사이에 차이가 발생이 되는데 그 차이가 과연 어, 이게 맞느냐, 또는 하나로 구한 가치가 다른 방법으로 검증을 했을 때 적정하냐, 이런 부분들을 이제 우리가 그 서로 관련을 상호 관련시켜 가지고 조화 있는 상태대로 조정하는 것을 시산가액의 조정이라고 이제 하는 거죠. 자, 조정하는 방법은 우리가 만약에 어, 삼 방식이다 하면은 뭐 거래사례 비교법, 그 다음에 원가법, 그 다음에 수익환원법을 모두 더해서 단순 삼분의 일로 나누는 단순 산술 평균 하는 방법이 있겠죠. 또는 거래사례 비교법은 뭐 오십 퍼센트, 뭐 원가법은 삼십 퍼센트, 수익환원법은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해서 가중평균을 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이제 거래사례 비교법으로 하나 결정을 해놓고 뭐 원가법이든 아니면 수익환원법으로 이 나온 가치를 한번 검증해보는 그런 수산, 저, 타시산가액으로 검토하여 조정하는 방법, 이 세 가지가 우리가 해볼 수 있는 시산가액 조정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조정을 할 때는 뭘 해야 되냐면 그 시산가액으로 나온 그 결과치가 그러면 자료를 잘 선택을 했는지, 검토는 잘했는지, 활용은 잘했는지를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또 하나는 그 하는 그 과정에서 부동산 가격 제원칙을 잘 활용을 했는지, 또는 가격 형성 요인 분석, 일반적 요인, 지역 요인, 개별 요인 이런 부분들을 잘 분석을 했는지, 또는 단가와 총액과의 관계에 대한 부분을 봤는지, 이런 부분인데, 이런 거죠. 만약에 우리가 평가하고자 하는 물건의 면적은 이만한 거예요. 근데 거래 사례로 선택한 부분이 이 정도라고 하면 여기서 나온 단가와 또 여기서 나온 단가는 서로 의미가 다르겠죠. 자, 그러니까 <clears throat> 만약에 이렇게 <clears throat> 작은 물건을 평가를 하고자 하는데 큰 물건에서 거래 사례를 가져왔다고 하면 이러한 부분에서 하는 과-, 이렇게 평가하는 과정에서 이러한 면적에 대한 부분들도 잘 고려를 했는지 이런 부분도 이제 봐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재조달 원가와 순수익을 산정을 할 때 정확하게 했는지 또는 그 과정에서 뭐가 빠뜨리는 게 없는지 이런 것들 잘 보라는 거죠. 자, 이게 이제 그 유의사항에 대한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